유방암의 아까 여러 원인을 말씀드렸는데 그런 원인들은 사실은 결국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없는데 타고난 것들을 저희가 바꿀 수가 없죠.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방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성귀라고 합니다. 제가 보는 유방암은 조기 유방암부터 또 진행성 유방암까지 유방암의 진단과 수술적 치료, 또 항암 치료, 표적 치료까지 전 부분에 걸쳐서 최선을 다해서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여성에서 가장 흔한 암은 한때는 갑상선암이었지만 지금 현재는 유방암이 가장 여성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암입니다. 저희가 10만 명당 발생률을 보게 되는데요. 한국에서는 10만 명당 약 60여 명에서 70여 명 사이 정도로 이제 보고가 되고 있는데, 이 수치는 서구권에 비하면 아직은 낮지만 과거에 10만 명당 10명, 20명 남짓이었던 거에 비하면 최근 사이에 2배 또는 거의 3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제가 이제 전공의 시절 1년에 한 10,000명에서 12,000명이었는데요. 최근 자료에 의하면 2만 명 돌파한 지는 벌써 몇 년 지났고, 조만간 1년에 유방암 환자 발생 숫자가 이제 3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왜 유방암이 생기는지에 대한 원인을 한번 짚어보고자 하고요. 또 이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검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큰 원인은 아무래도 생활습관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서구화된 식습관, 그 다음에 저출산이라든가 모유수유를 적게 하는 것들, 전체적으로 유방암 발생을 높이는 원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출산하지 않고 모유수유를 하지 않는 것과 유방암 발생은 에스트로겐과 관계가 되어 있는데, 출산을 하거나 모유수유를 하는 동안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에스트로겐의 감소 상태가 유방암 위험을 거꾸로 낮춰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에스트로겐을 줄인 상태가 된다고 하면 유방의 휴식을 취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또한 앞서 말씀드린 생활습관 외에도 중요한 것은 유전자 변이로 인한 유전성 유방암이 될 수 있고, 2013년도 안젤리나 졸리가 BRCA1이라고 하는 유방암의 발생 비율을 16배까지 늘릴 수 있는 유전자를 본인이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예방적인 절제술을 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유전성 유방암과 또 이와 관련된 유전자 변이에 대한 관심이 폭증하게 됐고, 실제로 유전성 유방암이라고 볼 수 있는 경우는 전체 유방암 환자 중에 약 1에서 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생각만큼은 높지 않은 거고요. 그럼에도 이제 국내에서는 이런 BRCA1, 2라고 한 유전자가 급여 확대를 많이 이제 넓혀 주었습니다. 사촌 중에 있어도 BRCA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60세 이하에서 삼중음성 유방암이 있는 경우에도 BRCA1, 2 테스트를 급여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유방암의 위험 인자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많은 유방암은 에스트로겐의 분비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는데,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미혼이라든가 또 모유수유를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위험도가 높아지는데, 폐경 후 여성분들 중에서는 비만인 분들은 지방세포에서 에스트로겐이 분비될 수 있기 때문에 폐경 후 여성분들한테는 비만이 유방암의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 실제로 서구권에서 유방암이 많은 이유는 폐경 후의 비만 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반면에 한국에서는 폐경 후에도 비만인 비율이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가장 정점에 이르는 피크 에이지는 50세입니다. 폐경 전후로 해서 유방암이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인자들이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증상은 통증은 없는데 뭐가 만져지는 경우입니다. 이제 연령을 불문하고 별다른 느낌은 없는데 어떤 덩어리가 있다, 이러면은 그게 가장 큰 유방암과 관련된 증상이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통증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간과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앉은 상태로 이렇게 본인의 유방을 이렇게 만졌을 때 뭐가 멍울 같은 게 있다, 이런 경우에는 병원을 빨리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빈도는 적긴 하지만 다른 증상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유두에서 혈성 분비물이 있는 경우에는 가장 흔한 원인은 유방암보다는 관내 유두종이 가장 흔한 원인이 되는데, 일부의 경우에는 유방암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분비물이 있는데 혈성 분비물이 있다, 이런 경우에도 병원을 찾는 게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유방의 피부나 유두의 변화가 있는 경우입니다. 유방의 피부가 마치 오렌지나 귤 껍질처럼 피부가 두꺼워지면서 뭔가 이렇게 오돌도돌한 느낌이 나는 경우는 흔치는 않지만 염증성 유방암의 초기 증상일 수가 있고, 또 유두가 함몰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본인이 타고난 함몰 유두 자체는 유방암의 원인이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유두 형태를 갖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유두가 좀 함몰이 됐다, 이런 경우에는 혹시나 이제 유두를 지지하고 있는 인대들이 그 안에서 뭐가 유방암이 생겨가지고 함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병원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방암의 여러 원인을 말씀드렸는데 그런 원인들은 사실은 결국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없는데 폐경 후에 이제 체중 관리하고 이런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생기는 또 어떤 유전자 변이를 타고난 것들을 저희가 바꿀 수가 없죠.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은 검진입니다. 국가에서 하는 검진 권고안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만 40세 이상에서 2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술, 좀 아프긴 하지만 꽉 눌러 찍는 검사인데요. 실제로 2년에 한 번씩 국가에서 이제 비용을 이제 대주고 있죠. 이 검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저희 병원 데이터를 조사를 했던 게 있는데, 검진을 통해서 발견된 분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들, 뭐가 만져져서 오시거나 분비물이 있다던가 이런 식의 증상이 있어서 오신 분들, 이렇게 비교해서 봤습니다. 근데 결국 검진을 통해서 작은 크기의 암이 발견하기 때문에 어떤 전체적인 이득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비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은 크기가 작은 암만을 갖고 대상을 했습니다. 2cm 이하의 경우 대부분 1기가 되는데, 같은 1기암이라고 하더라도 성질이 고약하면 항암 치료를 해야 되고 성질이 순하면 항암 치료를 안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비교해서 봤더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검진으로 발견된 분들은 항암 치료의 비율도 낮았습니다. 그 성질도 좀 순했고요. 전체적으로 치료가 잘 될 수 있다라고, 또 과정도 항암 치료 적게 하기 때문에 좀 적게 힘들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크기의 암을 갖고 비교를 해보았을 때도 검진을 통해서 발견된 분들이 좀 더 치료 과정도 수월하고 경과도 좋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기 때문에 저희 그 연구를 통해서 이제 다시 한번 검진의 중요성을 이제 여러 환자분들에게 또 건강하신 분들에게 일깨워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유방 검진이 유방암 발생을 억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을 통해서 치료 성적을 높이고 또 힘든 항암 치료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기 검진을 잘 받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또 이렇게 검진을 통해 발견된 경우에는 치료 선택의 폭도 넓어지게 됩니다. 유방 부분 절제의 비율도 높아지고 여러 가지 항암 치료를 생략할 수 있는 치료 선택의 폭이 넓어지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진을 적극적으로 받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네, 유방암이 치료가 잘 된다고 해서 이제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검진을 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또 착한 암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하는 2년마다 하는 검진을 잘 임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